안녕하십니까. 수돗물 먹는 발밤이입니다. 수발이 여러분들의 손수 발족, 여러분들의 손과 발이 되어드리는 수발이입니다. 자, 오늘은 현대바이오에 대하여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바이오는 매수금지 선언합니다. 7월 말까지 전고점인 16,000원 돌파 못합니다. 이미 시세, 단기 시세 끝났습니다. 분명히 개인 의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아마 저는 맞을 걸로 예상합니다. 과거에 제가 대한방직 아시죠? 자산주인 대한방직 발행주수가 얼마 없습니다. 그 종목 17만원이 상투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11만원 주가할 때 정확히 17만원 찍고 상투 찍고 장기 하락했습니다. 이번에도 제 개인적인 두 번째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현대바이오 16,000원 4월 8일날 고가 돌파 7월 말까지 절대 못합니다. 계속 이렇게 흘러내릴 겁니다. 이미 시세 게임 아웃으로 보고 있습니다. 차후 시세 추가 상승 여부는 현대바이오에서 주장하는 췌장암 치료제, 동물실험, 그 웃기죠? 동물실험, 임상실험도 아닌 동물실험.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임상실험도 아닌 동물실험으로 이렇게 많이 올립니다. 이건 100% 작전입니다. 작전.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작전이라고 했다고 현대바이오에서 저 수발이를 고발하진 않겠죠. 제가 보는 관점은 이건 100% 작전주이며 이미 16,000원 게임 끝났습니다. 추가 상승 여부는 7월 말까지는 절대 못 오르고, 즉 16,000원 고가 못 돌파를 못하고, 추가 상승 여부는 8월경 전후로 해서 그때 뭐 찌라시 날리면서 임상 1상, 2상 뭐 그런 이야기 하면서 뭐 췌장암 치료제 포리탁셀 뭐 효능 비교한다고 하셨죠? 이거 이달 내로 이거 나와도 잠깐 오르고 다시 빠질 겁니다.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너무 개인적인 견해라고 주장한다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단타를 위주로 강의를 동영상 올려드리는 그 유튜버를 찾아가십시오. 제가 보는 관점은 장난질을 치는 것이며 7월 말까지 16,000원 돌파 실패 못합니다. 절대로. 그리고 임상 1상 2상 시작할 때쯤 언제일지 모르죠. 올해 말이 될지, 말은 올해 안으로 한다 했는데 내년이 될지 그건 미지수이기 때문에 계속 이 종목이 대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희망 고문하시면서 보유하셔도 됩니다. 제가 만약 이 종목이 있다면 저는 당장 어차피 안 오를 거니까 7월 말까지 안 오를 확률 99%입니다. 16,000 돌파하지 못할 확률. 올해 말 안으로 한다 했는데 뭐 췌장암 임상실험 아마도 빨라야 12월이나 1월달 한다고 또 쇼를 한번 할 겁니다. 너무 비정상적입니다. 동물 실험을 이렇게 주가를 올리는 것 자체가 웃깁니다. 웃겨. 이 앞에 그때 현대바이오 그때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는데 웃깁니다. 웃겨. 자, 여러분 자 볼까요? 현대바이오 나옵니다. 남아있는 신주 상장 예정 물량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당연히 있겠죠. 이렇게 작전을 했는데 자본금 변동상 5,500원짜리 45만 주 2019년 전환 청구하는 기간 오늘이 현재 4월 9일이니까 딱 세 달밖에 남습니다. 세 달 안에 5,500원짜리 45만 주 나옵니다. 45만 주가 나오는데 이 45만 주 현재 거래량에 비해서는 물량 부담은 안 된다는 거 인정합니다. 그러나 제가 만약 45만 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상장하겠다고 공시를 하겠습니다. 그래갖고 팔아먹겠습니다. 5,500원짜리니까 최소한 한 170%는 보장되겠네요. 지금 가격에 이틀 후에 가격에 판다 하더라도. 이런 종목은 바로 또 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5일선 지지하고 11선 지지하면서 가는 척 하면서 슬금슬금 빠질 겁니다. 최종 견해는 매도를 권유드리며 7월 말까지 절대 상승하지 못한다. 7월 말까지 상투는 16,000원, 어저께 상투입니다. 감사합니다. 수발이었습니다.